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대구의 장거리 산행인 가팔환초의 마지막 부분인 환성산과 초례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행 코스는 능성고개에서 환성산, 낙타봉, 초례봉을 거쳐 매여마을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산행들머리인 능성고개입니다. 이 능성고개는 환성산하고 갓바위의 딱 중간 지점이 되는 고개입니다. 여기서 환성산 방향으로 숲길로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는 약간 오르막길이 이어지고 있고요. 또 곳곳에 이런 멋진 기암들이 나타나고 암봉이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조망이 드러납니다. 건너편에 관봉하고 올라온 능성고개가 조망이 되고요. 또 이런 바위지대를 지나고 능선길을 이어가면 이제 삼각점이 있는 무명봉에 이르게 됩니다. 무명봉에서 보는 환성산이 조망이 되고 환성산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서 이정표를 따라서 계속 진행을 합니다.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서 특별히 산길에 어려움은 없는 구간입니다. 기이한 나무들도 있고 이제 환성산이 가까워진 상태이고 또 뒤쪽으로는 팔공산의 모습이 구름 속에 갇혀 있습니다. 헬기장을 지나서 이제 인공시설물이 있는 환성산에 이르게 됩니다. 이 환성산의 정상을 감투봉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뒤에 있는 이 바위가 감투 모양을 한 감투바위라서 감투봉이라고 합니다. 감투바위에 올라서 본 조망이 아주 멋집니다. 진행할 초례봉과 그 능선이 보이고요. 또 서쪽으로 방향을 돌리면 무수히 많은 연봉들이 조망이 되고 또 북쪽으로는 팔공산이 흐리게 조망이 되고 있습니다. 환성산에서 초례봉 가는 길은 이런 멋진 소나무 숲길을 지나서 세미기재로 내려서게 됩니다. 이 세미기재에서 이제 낙타봉, 초례봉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뒤쪽으로 환성산이 보이고 또 대한봉 능선이 조망이 됩니다. 귀한 기암들이 많이 나타나는 그런 초례봉 능선길입니다. 이제 낙타봉을 진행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중산행이 되어버리고 조망하고 사진 찍기가 좀 불편한 그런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이제 가까워진 초례봉이 바로 앞에 조망이 되고요. 우의를 꺼내 입고 산행을 진행을 하는 상태가 됩니다. 또 지나온 낙타봉 그리고 환성산과 우측으로 능선을 뒤돌아보고 이렇게 생긴 바위 석문을 지나서 이제 돌기둥이 서 있는 초례봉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초례봉은 암봉이라서 아주 멋진 조망을 보여줄 텐데 이렇게 비가 오는 바람에 사실 그 가치가 좀 반감이 됩니다. 먼저 대구 시내 방향이 조망이 되고요. 가운데에 금호강이 흐르고 있고 또 서쪽으로는 이렇게 많은 연봉들이 조망이 되는 서쪽 조망, 그리고 뒤쪽으로는 지나온 환성산이 멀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장군산 능선이 있고요. 이제 초례봉에서 매여동 마을로 하산을 합니다. 이런 돌탑이 자리하고 있고 여기도 걷기 좋은 숲길을 따라서 내려서면 이제 임도가 나오고 그 임도길 따라서 매여동 마을로 하산을 합니다.